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자료들, 바로 강선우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자를 둘러싼 여러 논란들, 이걸 좀 깊이 들여다볼까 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특히 이제 2025년 7월 22일 현재 가장 뜨거운 세 가지 쟁점인데요. 그 내용이랑 또 해명, 그리고 현재 상황까지 명확하게 정리해드리는 게 오늘 목표입니다.
네, 한번 살펴보시죠.
자, 그럼 시작해볼까요? 첫 번째로 가장 많이 얘기 나오는 게 그 보좌진에 대한 소위 갑질 의혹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
자료들 보니까 뭐 쓰레기 분리수거나 비데수리 같은 약간 집안일 이런 걸 시켰다는 주장도 있고 또 막말 문자를 보냈다 이런 내용까지 꽤 구체적이더라고요.
네, 그런 주장들이 있죠. 심지어 처음에는 되게 친구처럼 잘해주다가 갑자기 태도가 돌변했다, 뭐 이런 증언도 있고요.
아, 이게 참 보통 우리가 갑질이라고 하면 지위를 이용해서 좀 부당